사랑하는 영락교회 지체들에게 주 안에서 평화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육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 절부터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훌은 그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모세의 팔을 받쳐들었던 그런 미리암의 남편, 모세의 누나의 남편이죠. 그의 손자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 이제 성막에 자원하여 드릴 예물들을 모으고 그 예물들을 이제 성막의 물건으로 만들 사람들이 세워지는 성막의 일꾼이 세워지는 그 말씀이죠. 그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 이름을 불러서 주님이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이름을 불러서 세우셨다. 모든 일꾼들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 가운데 주님이 세우시는 특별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브살렐이었다는 것이죠. 아, 브살렐은 무슨 일을 위해 부르셨을까? 뭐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운 이야기인데 삼십이 절에 보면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기술을 고안하게 하는 건 아니고 기술은 이미 알고 있죠. 우리 성전에 이런 금 세공 같은 것을 뭐 애굽의 세계 최고의 발달된 금은 세공을 하던 그런 기술자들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이 히브리인들이 뭐 기술에는 능통해 있었겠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라는 말의 원문이 벨라크쇼브 마카샤벗 이런 말입니다. 벨라카쇼브라는 말이 이제 make, 만든다는 말이고, 마카샤벗이라는 말이 이제 뭐 생각이라는 뜻도 있지만 디자인, 계획 이런 말이에요. 플랜 이런 겁니다. 그 영어 성경 알에스브이라고 하는 그 성경 번역을 보면 이것을 to devise artistic designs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게 더 좋은 해석인 것 같아요. 플랜을 짜는 거죠. 계획을 짜는 겁니다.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건축 설계자가, 기술자들은 다 모였는데 설계자가, 건축 설계자가 이렇게 계획을 짜고 이렇게 계획을 짜서 플랜을 쫙 짜면은 그 플랜에 따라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 감독자와 설계자가 바로 브살렐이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영적 질서를 의미하는 거죠. 다 기술이 있고 능력이 있어 모았는데 누가 누구를 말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라는 그 권위의 근원이 주님이시고 그 권위에 따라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는 이야기죠. 주님이 지명하여 세웠으니까 브살렐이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일하는 방식이고 주님의 권위와 질서를 세워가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우리 한국 문화의 비극 중에 하나는 우리 유교적이고 가부장적인 이제 폭력적인 권위를 많이 이제 경험하다 보니까 아버지의 권위가 제대로 서지 않고 가정이 제대로 서지 않죠. 그리고 권위, 권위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무슨 정치가들, 그런 어떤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의 권위를 자꾸 파괴하려고 드는, 권위라는 것이 모든 힘의 원천입니다. 예, 군대가 강한 군대냐 약한 군대냐를 결정하는 건 무기도 아니고 무슨 그 무엇도 아니라 지휘관의 권위예요. 지휘관이 권위를 갖는다는 것이 곧 그 군대의 파워입니다. 똑같은 군대를 이끌고 막 연전연승, 무적의 군대였죠. 이 임진왜란 때 조선의 수군이 이순신 장군이 이끌 때는 연전연승, 수십 번 싸워서 수십 번 다 이기는 무적의 상승의 군대였습니다. 근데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한 선조 임금이 이순신을 귀양 보내니까 착각한 거죠. 계속 이기니까 아, 조선은 육군이 약하지 해군은 강한 거보다 이렇게 착각을 한 거예요. 계속 이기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그 이순신을 귀양 보내고 부산으로 가서 이 왜군을 소탕해라. 근데 그건 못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반대하니까 예, 귀양 보내고 곤장을 쳐서 귀양 보내고 원균을 데려다가 공격해라. 그래서 몇 년 동안 수년에 걸쳐서 피땀 흘려 만든 그 해군의 함선들을 모두 이끌고 가서 칠천량 앞바다에서 하루아침에 전멸시켰죠. 예. 일본 해군이 예, 내전을 백 년을 했는데 세토 나이카이해라고 그러죠. 일본이 완전히 섬나라잖아요. 바닷가에서 해적이 얼마나 많고 얼마나 해전을 많이 했는데 해군 실력이 딸리겠어요. 무기가 부족하겠습니까? 군인이 숙련도가 부족하겠습니까? 장수들의 지휘력이 부족하겠어요? 예, 붙으니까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거의 전멸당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조선 해군을 완전히 전멸시키고 다 털어먹었어요. 예, 그때 마지막 나온 열세 척을 가지고 명량 예, 해전을 이제 앞두고 있는 거죠. 그게 뚫렸으면 전쟁의 양상은 바뀌었을 겁니다. 일본이 모두 수군의 군대를 태우고 바로 마포나루에 한양에 상륙했을 텐데, 예, 그러면 선조는 또 중국으로 도망갔어야 되겠죠. 그래서 무슨 말을 하리요, 짐이 무슨 말을 하리요 라는 그 통탄에 이제 교지가 내려오는 거죠. 열세 척의 배를 가느리고 삼백삼십 척의 일본 수군을 깨뜨렸어요. 예, 이건 물론 아, 난중일기에 이순신 장군이 천행이었다, 하늘이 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의 일은 아니죠. 분명한 것은 그 권위, 사람의 일 가운데 영적 질서를 세우는 그 권위가 세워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브살렐을 권위를 세우는 거죠. 마귀는 뭘 하겠습니까? 마귀는 교회에 들어와서 <clears throat> 이 권위를 흐트리고 영적 질서를 깨는 거예요.
예, 이게 마귀의 일입니다. 예, 교회에 왔는데 새 가족이 처음 나왔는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분인데 그 자기 친구가 장로님인데, 예, 아, 제 친구고 평생, 아, 뭐 내 동생인데 이러면서 <laughs> 예, <laughs> 그런 식으로 영적 질서를 흐트리는 것, <clears throat> 이런 것이 마귀의 일이죠. 그래서 뭐 인격이 더 높거나 뭐 신분이 높다는 의미가 아니죠. 예, 우리가 주님 앞에 똑같은 자녀죠. 그러나 그 질서와 사명을 높이 여기고 그걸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직의 무게죠. 예, 주님이 지명하여 부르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중직자들을, 피택자들을 세워서 훈련 중에 있어요. 말씀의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살아가고 주님의 모든 권위의 원천이 주님에게서 비롯된 거니까 주님과 관계를 세우고 주님과 함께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죠. 예, 무슨 세상에 없는 훈련을 받고 교재를 가져다 한다고 훈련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관계예요. 주님과 관계를 맺, 보이지 않는 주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까요? 기도하고, 예, 말씀을 읽고 예배 자리에 서는 것, 이것이 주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길입니다. 그것만 세워지면 그럼 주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거죠. 예. 주님이 그 세워지는, 지명하여 부르신 가운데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며 또 그 플랜들을 다 세우게 하시는 거죠. 삼십사 절에 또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주님의 성령의 역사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다 나왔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주님이 그 자원하는 심령을 받으셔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주관하심으로 주님의 능력이 그것에 함께 하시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능력이 꽃을 피고 피어나게 하시는 거죠. 예. 꽃을 피고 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똑같은 일을 하는데, 예. 내가 음식을 만든, 음식 잘하는 사람을 불러서 음식을 시키는 거죠. 자원하는 심령으로 음식을 했는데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인해서 그 음식의 실력이 교통하는 가운데, 삶이 교통하는 가운데 꽃을 피우는 거죠. 음식을 먹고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예. 얼마 전에 무슨 이제 식당 가서 밥을 먹다 보면 티비에 그런 걸 틀어놓잖아요. 정확히 어느 프로에서 나온 건지는 뭐 알 수 못겠지만 이제 한국 프로에서 한 거 뭐 재방송 같은 거겠죠. 근데 거기에 이제 엠씨가 나와서 무슨 음식을 먹는데 라면을 끓여서 먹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라면을 먹는데 막 울더라고요. 예, 막 울면서 그 사람들이 좀 당황해서 왜 이렇게 우느냐 이러니까 갑자기 자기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났는데 이 라면을 꼭 맛을 보셨어야 되는데 이런 것을 맛을 못 보고 가셔서 부모님 생각이 났다 그러면서 <laughs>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예.
뭐 다 거짓으로 짜내서 거짓말로 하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뭐 웃기려고 하는 것 같진 않았는데 뭔가 마음의 진실함이 있는 것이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예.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니까 똑같은 음식인데 그게 뭔가 깊은 심연에 우리의 심혼을 흔들어 버린 거죠. 이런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정성을 다해서 성전에 나와서 다 일을 해요. <clears throat> 다 목수고 다 기술자입니다. 그런데 아 내가 아, 도, 돈 받아가지고 먹고 사니라고 일당 받았으니까 하루 일 해야지 <clears throat> 이렇게 일하는 사람과, 아 나는 아티스트야. 나는 내 예술 세계, 내 예술혼을 펼쳐야 되는 거야. 예술 작품을 만들어. 이런 사람과 난 주님의 사람이야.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거야. 예, 차이가 많이 나겠죠. 이런 깊은 심연을 말하는 겁니다. 다 인간의 영에서 나오는 거지만 그 영을 풀어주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일들이 이 성막을 만드는 가운데 풀어졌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세세하게 어떤 걸로 뭘 만들어야 되는지를 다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야 된다. 물두덩을 이렇게 만들어라. 뭐 사십오 도로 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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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뭘로 어떻게 해서 동그랗게 하고 뭐 겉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를 피워내는 것 안에 우리의 경험, 우리의 노력, 우리의 정성, 우리의 자원하는 것을 그 안에 담아서 받으신다는 거죠. 예. 이것이 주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만나는 거예요. 주님의 애통함과 우리의 애통함이 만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비밀이죠. 진실의 비밀입니다. 예. 주님이 시키신 일을 한다고 해서 주님이 하나하나 다 시키고 우리는 로봇같이 일하나? 주님의 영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아, 주님이 원하시니까 내가 다 해주면 되지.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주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만나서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거죠. 물론 중심과 주관과 모든 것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의 뜻을, 우리의 계획을, 우리의 정성을, 우리의 기술을 주님 안에서 받아서 써주신다. 이것이 그 은혜와 빛이, 그것이 빛나게 되는, 정말 귀하게 되는 비밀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돌판도 직접 깎아서 주시는데, 예, 무슨 성전 제기나 성전 물건들을 주님이 왜 만들어서 못 내려보내시겠어요? 예. 하늘에서 만들어서 내려보내실 수도 있고 주님이 직접 만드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불러서 지명해서 만들라고 하실 때에는 주님의 뜻이 있는 거죠. 정성을 다해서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쁜 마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이죠. 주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데 그 가운데 자원하는 심령 가운데 우리의 계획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자원하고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모두 불렀다는 겁니다. 예, 기술이 뛰어난 전문가도 있을 것이고 기술은 좀 서툴지만 꼭 해보고 싶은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다 부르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교회의 일이에요. 교회의 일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교회 일을 하는데 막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예, 잘하면 좋지만 잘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의 일인데 잘하고 못하고가 뭐가 있어요. 자원함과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전에 그런 예화 많이 나눠서 기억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릴 때 우리 애들하고 방 청소를 하는데 우리 막내하고 청소를 하면 청소할 땐 한 시간 넘게 걸려요. 제가 혼자 하면 십오 분이면 할 수 있는 일인데 그 앞에서 그 진공청소기의 그 기둥을 딱 잡고서 자기가 막 다니는데 걔하고 그걸 같이 잡고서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요. 혼자 하면 쉬운데. 근데 애가 그걸 너무 재밌어하고 진지하니까 그냥 같이 하는 거죠. 그걸 딱 하고 나서 저녁 때 엄마가 오면은 엄마한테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집안 청소를 다 했다고. 그리고는 제 눈치를 좀 보다가 아빠가 좀 도와줬다고 <laughs> 그러는 거죠. <laughs> 우리가 주님이 도우셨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거죠. 내가 안 한 건 아니죠. 예. 주님이 혼자 얼마든지 더 잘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와 함께하는 기쁨을 위해서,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의 은혜를 위해서, 우리의 거룩함을 위해서, 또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는 모든 자들을 불러주시는 거죠. 자원하는 것에 복이 있어요. 이것이 교회의 봉사고 교회의 사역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로 교회 가운데 연보를 나누어 받는다. 내가 사역자로 사례를 받았다. 감사하고 기쁜 일입니다. 주님 안에서 귀한 일이죠. 그런데 내가 그것을 받지 않고 주님께 봉사할 수 있다. 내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걸 받지 않고 자원함으로 주님께 드렸다. 그것은 더 귀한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다 귀한 것이에요. 주님의 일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주님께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들을 다 불러서 그 일들을 이루게 하신 거죠. 삼 절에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정확한 원문은 모세 앞에서 가져갔다 이런 얘기인데 모세에게 가져온 것이겠죠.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모세가 주님께 드리는데 주님이 뭐 하늘에서 받아 올리시는 게 아니잖아요. 모세 앞에 쌓여 있으면 다시 그것을 백성들이 가져다가 만드는 거죠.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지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다 모였는데, 그런데 사실은 처음 만들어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만들지 잘 모르는데 사람들의 마음이 동하니까 매일마다 매일마다 가져오는 거죠. 마음이 열리고 기쁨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예, 사 절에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예, 성소 일을 하는데 그 기술자들이, 지혜로운 자들은 기술자들이죠. 그 일들을 다 하고 있는데 장인들이, 그런데 그 일을 중지하고 모세에게 와서 오 절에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참 감동스러운 말씀이죠. 예. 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이게 너무 많습니다. 예, 남아돕니다. 금하고 은과 놋, 놋과 예, 청색실, 홍색실, 금은실과 이런 나무들과 너무 많습니다. 보석이 너무 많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습니다. 얼마나 정직하고 주님 앞에 진실하면 어떤 자세로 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니, 많이 가져오면은 남아돌면은 어 남았네. 그러면 남으면 내가 가져가지. 예, 내가 사례로 내가 챙겨야지. 이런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다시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너무 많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육 절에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그만 가져와, 그만 가져와 이런 거죠. 예. 교회에서 우리 같이 이제 신교 식사나 애찬 음식을 먹을 때 풍성함이 있어요. 주님의 은혜니까 음식을 항상 충분히 하라고 합니다. 예. 음식이 남으면 싸가면 되는 거죠. 뭐가 문제예요? 근데 부족하면 안 되죠. 못 먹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음식을 맨날 넉넉하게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음식을 준비한 것도 항상 넘쳐요. 우리 주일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음에 자원하는 심령이 기쁨이 있어서 집에 맛있는 거 있으면 가져오는 거죠. 어떤 분은 뭐 귤도 가져오고 뭐 빵도 가져오고 케이크도 가져오고 <laughs> 과자도 가져오고 음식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 풍성한 은혜가 있는 것이죠. 예. 교회 가운데 우리 헌금을 하는데 늘 풍성한 은혜가 있는 겁니다. 우리 작년에도 우리 그 재작년에 못했던 노숙자들 섬기는 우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노숙자를 섬기는 행사를 위한 헌금을 했습니다. 특별 헌금을 한 달 했는데 우리 다들 뭐 팬데믹 때문에 여러 어려움이 있어서 그래서 조금 더 도와줘야 될 텐데 그 일이 잘 돼야 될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제 마음이죠. 예. 주님은 참 주님이 하시는 거구나 하는 걸 느꼈던 게 우리도 그랬죠. 우리도 예전보다 더 많이 예, 나왔어요.
예. 그리고 갔는데 봉사하러 갈 때 아유 봉사하는 사람들이 뭐 예, 지금 많이 오시겠나 했는데 예전보다 한 두 배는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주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있구나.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구나. 그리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예. 얼마나 은혜로운지. 또 어느 교회 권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막 그 계속 연주하면서 무슨 예, 찬양도 하시고 예, 돕는 손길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야, 그래서 다 어렵다 어렵다, 뭐 교회가 교인들이 줄었다, 재정이 어렵다 하는데 재정도 더 넘치고 돕는 봉사자도 더 많고, 그걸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풍성하구나, 넘치는구나, 이런 은혜를 맛봤습니다. 아무 걱정할 게 없는 것이죠. 진짜냐 가짜냐 이것이 문제일 뿐, 자원하는 것이냐 노예의 마음이냐 이게 중요한 것일 뿐, 주의 자녀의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풍성히 채우는 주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오병이어의 기적에 주관하시는 주님이 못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이루지 못하실 일이 뭐가 있겠어요? 예, 그걸 이루지 못하도록 막는 것은 우리의 불순종과 죄악밖에 없습니다. 주님께 돌이키면 주님이 넉넉히 이루시는 거죠. 칠 절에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넉넉한 것이죠. 예. 우리의 삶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풍요함과 넉넉함이 있어요. 삶이 넉넉한 것입니다. 우리가 피태자들하고 훈련하는데 그런 간증들을 나누세요. 예, 처음 가게를 열었는데 오픈해서 가게가 잘 될지 안 될지 얼마나 힘들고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예. 우리가 종교를 잘못 받으면, 예, 거짓된 종교의식으로 받아서 신앙을 종교로 폐하면, 예, 아, 그러면 막 두려움이 없고 뭐 믿음으로 할렐루야 이런 다 종교의 거짓이죠. 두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두렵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마음대로 하지 못해요. 두려운 겁니다. 근데 두려움을 다스릴 수 있는 믿음과 그리고 그 두려움을 주관하여 주시는 우리의 두려운 삶의 조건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권능과 주님과 함께한 우리 신앙의 길을 걷는 동안 주님과 함께했던 주님을 향한 신뢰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처음 오픈해서 가게가 될지 안 될지 계속 망해나가는 가게를 어렵게 얻었는데, 예. 그런데 첫 매출을, 첫 달의 매출을 주님께 온전히 다 드렸다. 예, 쉽지 않은 결정이죠. 그런데 이것을 주님의 것으로, 가게가 주님의 것이고 제가 받은 생업, 이 기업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첫 소산이기 때문에 다 드렸다라는 그런 고백을 나눴어요. 예, 그것이죠. 믿음입니다. 십일조는 내가 받은 것의 십분의 일을 떼우는 것이 아니라 십의 십조로 받는 주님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첫 소산을 가져오라는 것은 첫 소산의 전부를 다 가져왔어요. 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둘째, 셋째, 네 번째 소산이 없잖아요. 근데 앞으로 십의 십조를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그 믿음을, 그 자원하는 마음을 주님 앞에 가져온 것이죠.
그것이 주님에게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달라고 하는 우리의 주님을 향한 소원이고 헌신입니다. 그 믿음을 주님이 받으시는 거죠. 그런 걸 주님 앞에 내어드린 분은 삶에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항상 풍요하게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것이죠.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예요. 이 은혜를 맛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맛봐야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이 가져온 거를 내 것을 어떻게 내줍니까? 내 귀걸이를, 내 금팔찌를 어떻게 가져와요? 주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많으신, 긍휼이 많으신 주님과 동행하는 즐거움과 기쁨을 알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주님께 그것을 들고 오는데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 안에서 나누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생명의 비밀이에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제가 수도원에서 잠깐 있을 때 거기서 상추 농사를 짓는데 <laughs> 땅이 남아도니까 상추를 짓는데 뭐 육천 평 하지 말고 삼천 평만 하자. 예. 이번에 농사를 좀 줄이자. 다들 이렇게 하는 분들이 하는 거예요. 예, 씨도 좀 덜 뿌리고 줄여야 된다고. 줄였는데도 이게 뭐 풍성함과 넘치는 게 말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야채값이 그렇게 비싸다는데 배추값이 그렇게 비싸다는데 남아돌아요. 그래서 그걸 뽑아가지고 산더미 같이 쌓여 있는데 세상에 땅에서 어떻게 그렇게 소산이 풍성하게 나는지, 그 생명의 힘이 이것이구나. 그 잡초도 마찬가지. 우리가 잡초라고 차별할 뿐이지 다 생명이잖아요. 그 왕성한 생명력, 예, 상상할 수 없는 그 생명의 힘. 뽑아서 뽑아서 매일 산더미 같이 그냥 큰 봉지로 해서 그 수도원에 올라오는 분들, 뭐 봉사자들, 또 찾아오는 분들마다 가실 때 선물로 가져가라고, 예, 그거를 막 바리바리 싸서 드리는데도 남아돕니다. 남아돌아요. 예, 그 넉넉함과 남음이. 근데 시장에서는, 마트에서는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예, 그 풍성하게 다들 나눠 먹고도 남아, 남아 도는데. 예, 우리 교회에서도 권사님이 마당에서 농사 지은 거라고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교인들 다 나눠줘도 다 풍성히 받아도 막 남잖아요. 이런 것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넉넉함의 비밀이죠. 나눔입니다. 예, 신앙이 뭡니까? 예배가 뭔가요? 예, 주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모여서 주님께 드린 예물을 나누라는 거잖아요. 나눠야 되는 것이죠. 풍성하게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늘 넉넉하고 늘 남음이 있는, 풍성하여 풍성하여 풍요롭게 넘치는 우리의 신앙의 자리, 믿음의 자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넉넉하고 늘 풍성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욕심 때문에 우리가 많이 가지고 싶어서 풍성하고 넉넉하고 싶어서 쌓고 또 쌓았는데 쌓으면 쌓을수록 부족해지고 모으면 모을수록 점점 더 없어지는 그런 알 수 없는 세상의 신비를 경험했습니다. 이제 주님 안에서 이 풍성함과 넉넉함의 비밀을 나눌수록 많아지고 흩을수록 줄수록 점점 더 쌓이는 이 귀한 비밀, 이 교회의 비밀, 생명의 비밀이 풀어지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